뉴스 단어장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육 일 교통안전공단 조사 결과에 따르면 스마트폰으로 인한 보행자 교통사고 수는 이천구 년 사백삼십칠 건에서 이천십사 년 천백십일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스몸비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서, 수서행 열차가 들어오고.
어, 어떡해. 아, 핸드폰 하다가 지하철 놓쳐버렸다. 네, 스몸비족은 스마트폰과 좀비의 합성어로 핸드폰에 열중해 주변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최근 지하철이나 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핸드폰에 열중하면서 걸어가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보행자 교통사고 수가 최근 오 년간 이 점 오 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보행 중에 스마트폰 이용은 자칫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뉴스 단어장 마치겠습니다.